대통령 직무 일임은 말도 안 되는 위헌이다. 윤석열 대통령이 2024년 12월 7일 정국 안정 방안은 우리 당에 일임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그의 말은 정국을 우리 당에 맡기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. 헌법학자들은 이 발언이 헌법에 어긋난다고 경고합니다. 헌법 제71조에 따르면 대통령의 권한은 법률로 정해진 대로만 대행할 수 있습니다. 정당의 권한을 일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박근혜 전 대통령은 탄핵 당시 징계 문제를 국회의 결정에 맡기겠다고 했습니다. 그렇다면 윤 대통령은 왜 우리 당에 일임하겠다고 한 걸까요? 국회와 국민을 완전히 무시한 발언입니다. 더욱 심각한 건 여당 의원들이 탄핵 표결에서 불참했다는 점입니다. 헌법기관인 국회의 기능을 무시한 행동, 이것이 과연 민주주의 국가에서 용납될 수 있을까요? 헌법을 파괴한 자가 국정에 관여하는 것 자체가 또 다른 헌법 파괴입니다. 국민의 권력은 국민의 것입니다. 그 누구도 이를 사유화할 수 없습니다. 우리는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. 대한민국은 우리의 것입니다.